안녕하세요. 아롱이 다롱이에요. 그때 받았던 뿌티 오늘 새로 다시 서비스를 받으러 왔어요. 여기가 어딘가면요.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새로 오픈을 해서 세일도 많이 해주시고, 저 적립금 150이나 있어요. 한번 여기 계시는 분들도, 근데 여기 원장님이 뿌티를 너무 잘하세요. 제가 원래 입술이 없었는데 지금 입술을 너무 잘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신수진 실장님이라고 상담을 너무 잘해주시는데 아니면 아니다. 딱딱딱딱 가위치기. 그래서 저는 오늘 서비스 받으러 왔습니다. 조금 얼굴이 약간 아직 멍도 좀 덜 들어갔고 그래도 예쁘게 하고 싶어서 또 다시 왔습니다. 이따가 하는 내용을 다시 찍어 드릴게요. 바이.